오늘 포항에 들어오면서 가슴이 흥분이 좀 되더라고요. 대한민국의 아침은 동해일칠에서 시작되어서 여명으로 시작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정말 육이오 동란 이후 대한민국의 힘든 고비 속에서 세계 석학들, 경제학자들은 대한민국을 한강의 기적, 낙동강의 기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마는 저는 도의회에서도 영주 출신이면서 항상 포항에 영일만 기적이 철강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었듯이 다시 한번 백 년의 대한민국을 이끄는 그 중추적인 역할을 꼭 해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포항시민 여러분들의 자긍심과 자존심은 어디다 내놔도 부끄럽지 않는 포항시민입니다. 우리 경상북도 이백육십만 도민들 속에 약 이십 퍼센트가 포항시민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경북의 중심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마시고 이철우 도지사와 함께 저는 우리 이백육십만 도민을 위해서 오늘도 부담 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포항시민 여러분들의 이 좋은 쾌거가 이천이십육 년 준공식 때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간절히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